안녕하세요, 파랑양입니다. 오늘은 저는 스틱파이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고사카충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뻥이고 이거는 다른 유튜버분을 보고 만든 거라서 링크는 안 되는데 저는 이걸 모바일이라서 안 되고 그냥 평범하게 심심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근데 눈치채신 분이 있을까요? 왜 몸통이 돌아갈까요? 눈치채신 분이 있다면 상관없습니다. 왜냐하면 이것은 두 명이니까요. 어세요. 사실 머리 작게 해놓은 겁니다. 속으신 분들은 없죠? 그럼.